지금 방음부스가 원가가 육백은 넘는 건데 그 다른 스트리머분이 쓰다가 다른 걸로 넘어가시려고 이제 폐기 처분하시려는 걸 양도받은 거라서 진짜 이전 비용만 받고 했어. 그래가지고 엄청 저렴하게 했으니까 아무래도 그때 저에게 최선의 선택은 이거였죠. 야무졌다. 그리고 내가 그 스트리머분 예전에 봤었던 분이어가지고 와, 개쩌는 굿즈 <laughs> 혼자 혼자 방음부스 설치하고 와, 개쩌는 굿즈 덜덜, 이건 실제로 팔지도 않을 굿즈 덜덜 이러면서 <laughs> 혼자 와, 실물 굿즈 중에 원탑이네요 이랬다고. 음, 찐 성덕. 그때 그 방음부스 넘겨받을 때 어떤 스트리머분인지 말씀해도 말해도 될까요? 라고 한번 물어볼 걸 그랬네. 좀 불편하실까봐 안 물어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조금 아쉬워. 왜냐면 진짜 평생 안주거리, 평생 자랑거리란 말이지. 음.